안녕하세요, 오토맨 중고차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식 일 톤 봉고 쓰리 트럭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고 화물 트럭입니다. 오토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식 오토 차량 지금부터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차량은 화물 트럭으로 사용하신 차량이고 차주분께서 새 차로 구입하신 이후에 판매하신 차량입니다. 타이어 네 개 모두 교환되어 있는 차량이고 엔진 오일 교환한 차량입니다. 구매하셔서 즉시 운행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부터 하나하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요소수 주입 차량입니다. 요소수를 주입한 후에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외관 상태 그리고 내부 상태 하나씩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적재함 외관 상태, 외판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부식이라든지 찍히거나 크게 파인 부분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적재함 상태 뒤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부식은 보이지 않고 있고요. 그런대로 양호한 상태로 유지하고 있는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화물로 이용한 차량이기 때문에 조금씩 사용 흔적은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뒤쪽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 외판 상태, 적재함 뒤쪽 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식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조금씩 사용 흔적은 느껴지고 있지만 대체적으로 양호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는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적재함 상태, 뒤쪽 외관 상태, 외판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 스페어 타이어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 뒤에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다시 왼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측면 적재함 날개 상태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특별히 찍히거나 파손, 부식 보이지 않고 있고요. 자, 타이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네 개 모두 교환되어 있는 차량이고 엔진 오일 교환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트레이드 확인해 볼까요? 자, 백 퍼센트 기준했을 때 팔십 퍼센트 이상, 구십 퍼센트 이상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 왼쪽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쪽 외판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깨끗한 상태 유지되고 있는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시 왼쪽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톤 봉고 쓰리 화물 트럭입니다. 초장축 킹캡 트럭입니다. 뒤에 공간 있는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내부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텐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내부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시트 양호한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자, 오토 차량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립니다. 블랙박스 확인되고 있습니다. 초장축 킹캡 트럭입니다. 자, 뒤에 공간 있는 걸로 확인되어지고 있습니다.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운전석 쪽 내부 상태 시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키로수 이십이만 육천육백십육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천이십 년식 일 톤 봉고 쓰리 화물 트럭입니다. 무사고 차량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고 오토 차량임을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옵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미러 자동으로 폈다 오므릴 수 있는 장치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 열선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열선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걸로 확인되어 있고요. 자, 이번에는 시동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이퍼 한번 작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이퍼 이상 없이 잘 작동되고 있고요. 라디오 한번 확인해 볼까요? 그리고 라이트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립선 비대증 개선제 유린타민 캡슐로 개선 허재. 이게 약후.
네, 라디오 잘 되고 있는 걸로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 열선 그리고 시트 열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불이 들어와 있는 걸로 확인되고 있고요. 조금씩 열이 올라오면 어, 느껴지는 걸 확인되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에어컨 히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지금 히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을 금방 켰기 때문에 아직 뜨거운 바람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 예열되는 동안 다른 곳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에스비 미끄럼 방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 리모컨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조금씩 미지근한 바람이 올라오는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히터는 이상 없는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무사고 차량이고 이천이십 년식 트럭임을 확인시켜 드립니다. 자, 룸미러. 자, 이번에는 실내등 확인해 볼까요? 네, 아, 네, 실내등 잘 점등되고 있습니다. 시트도 이상 없고 작동 여부, 장치도 잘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창문 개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창문 잘 열리고 닫혀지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창문 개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운전석 창문도 잘 열리고 잘 닫히고 있습니다. 비대면으로 구입하시는 분들을 위하여 작동 여부 테스트 중입니다. 멀리서 여기까지 오지 않고 구매하시는 분들을 위하여 하나하나 꼼꼼하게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식 일 톤 봉고쓰리 킹캡 초장축 차량 지금부터 시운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운전 한 후에 어떤 느낌인지 자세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토 차량, 무사고 차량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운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사로 주행, 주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르막 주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전히 정차 후에, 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상태 양호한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어, 오르막 경사로에서 완전히 정차한 후에 출발했을 경우도, 경우에도 뒤로 밀리지 않고 앞으로 치고 가는 힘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미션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행 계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주행을 하고 있는데도, 어, 큰 이상이나 상태가 불안전하다고 느껴지지는 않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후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드라이브 넣었을 때, 그리고 드라이브에서 N, 그리고 R 넣었을 때, 어, 이 기어를 변속했을 때 N에서 R 또는 드라이브를 넣었을 때 드라이브 상태 그리고 미션 상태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주행을 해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L에서 N에서 D나 R을 넣었을 경우 미션이 크게 튀는 경우나 또한 소리가 나거나 빡빡하게 들어가지 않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자, N에서 다시 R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진 넣겠습니다. 네, 어, 띠 소리 들리셨나요? 네, 후방 센서는 이상 없이 잘 작동된 걸로 있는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어, 미션 상태도 큰 무리 없이 양호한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튀거나 그리고 덜컹거림이나 그리고 과도하게 덜렁거림이나 흔들림이 느껴지지는 않고 있습니다. 네, 어, 엉덩이 시트 잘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 시트도 올라오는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히터도, 어, 지금 예열이 되어 있어서 따뜻하게 잘 나오고 있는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다시 드라이브를 놓고 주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속도를 조금 더 높여 보겠습니다. 어, 주행 테스트 이렇게 시험하는 경우는, 어, 소비자가 조금 더 객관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도록 확인시켜 드리기 위하여, 어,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어, 직접 확인해 보시고 구입하시는 경우가 제일 좋지만 그렇지 못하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식 일 톤 봉고 쓰리 킹캡 초장축 차량 시운전하고 있습니다. 오토 차량이고 무사고 차량 이천이십 년식 차량입니다. 어, 지금 조금 화면이 어두워졌는데요. 이 내부 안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조금 이제 조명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좀 어두워져 있습니다. 키로수 이십이만 육천육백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천이십 년식 봉고3 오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에스케이 엔카 케이비 차차차의 실매물 확인할 수 있으며 실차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주행 테스트 결과 큰 문제 없이, 어, 양호하게 모두 다 잘 작동되고 있으며 엔진 미션 큰 무리 없이 잘 작동되고 있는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어, 주행 테스트 결과 큰 무리 없이 당장 구매하셔서 운행하셔도 큰 무리 없는 걸로 확인되고 있고요. 이천이십 년식인데 다소 키로수가 많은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십이만 육천육백 킬로미터이기 때문입니다. 이 차량은 자가용보다는 화물 트럭으로 사용하신 차량이기 때문에, 어, 영업용, 업무용으로 사용하신 차량이기 때문에 다소 키로수가 많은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렴한 금액과 성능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걸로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구매하셔도 큰 무리 없이, 어, 사용하실 수 있을, 있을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판단되고 있습니다. 어, 케이비 차차차 엔카에 지금 광고 등록을 해 놓았기 때문에 실매물, 실차주, 보험 이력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 년식 일 톤 봉고 쓰리 확인해 보았습니다. 화물트럭이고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 인 소유 차량임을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비대면 구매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홈 서비스, 탁송 서비스 가능한 차량입니다.